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여름에 여러분들이 에너지를 많이 저축하면 큰 홍수가 나듯이 우리는 머릿속에 홍수가 나야 됩니다. 그것이 브레인스토밍이라고 합니다. 두뇌 폭풍, 뇌 폭풍이라 해서 어, 폭풍을 통하여 우리나라 경제가 천구백육십 년도에 아주 낙후되었던 후진국의 후진국인 대한민국이 이제 선진국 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또 브레인스토밍, 에너지가 폭발해버리는 그런, 어, 것이 브레인스토밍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마인드맵이라고, 어, 합니다. 마인드맵, 바로 마인드맵을 통하여 우리 두뇌가 굉장히 개발되고 발달해 버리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P.M 독서법 안에, P.M 성경, P.M법 안에 바로 포토 리딩이 있습니다. 포토 리딩의 오늘 중심, photo reading의, 어, 매력, photo reading의 가치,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뇌 읽기와 photo reading. Photo reading은 뇌로 성경을 읽는 것을 photo reading, 책을 읽는 것을 photo reading이라고 합니다. 뇌, 우리 뇌가 눈으로 보고 하지만도 뇌로 읽는 것이 photo reading입니다. 이 photo reading 할 때에 핵심이 뭐냐? 나의 뇌와 빛입니다. 나의 뇌하고 그리고 우주 만물의 하나님의 빛입니다. 이 두 가지가 조화를 이루어서 나의 뇌를 브레인스토밍으로 완전히 에너지로 혁명을 일으키는 그 photo reading. 그래 photo reading 깨달으면 상당히 나가 변화받고 내 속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역사가 일을 하게 되는 것이 photo reading. 그리고 또 오른쪽 뇌 우뇌, 우뇌 개발도 되고 바로 그것이 음, photo reading입니다. 그리고 오늘 photo reading 했을 때에 직접 내게 일어나는 그 현상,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있다고 하지만도 내게 일어나는 현상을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photo reading 하기 전에 우리의 준비가 있어. 준비. 준비를 뭐라느냐? 뇌로 읽, 뇌로 읽는다. 이 내가 성경을 보고 독서하기 책을 보는데 내가 내 뇌가 이것을 지금 보고 있다. 그것을 생각을 그렇게 잡으시고, 그리고 또 믿음을 또 그렇게 뇌가 지금 성경을 읽고 있다라고 믿고, 그러면 또 믿음을 자기 자신 뇌를 능력을 믿었어요. 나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뇌는 오른쪽 뇌가 되었던 간에 나의 뇌는 큰 일을 한다. 바로 이 브레인스토밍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내가 독서법을 가지고 지금 성경을 읽고 있다. 그리고 자기 뇌를 일단 믿으세요. 뇌를 믿고 뇌의 능력을 믿으세요. 그리고 믿고 그, 그런 나의 뇌를 믿고 많이 쑤셔 박으세요. 내 머릿속에다가 성경을 갖다 막 계속 쑤셔 박는 게 뭡니까? 막 대량으로 막 집어넣는 걸 쑤셔 박는다. 뭐 좀 뭐 단어가 좀, 좀 그래 명확하지 못하지만 또 막, 막 집어넣는 거 자루 속에다 막 안 집어넣습니까? 배추 큰 자루에다가 배추를 막, 막 집어넣더니 쑤셔 넣으세요. 나의 좁은 머리에, 오른쪽 좁은 머리 아닙니다. 어마어마한 우주적인 메모리 애저, 에, 공간을 가진 것이 나의 오른쪽 뇌입니다. 거기다가 성경을 막 집어넣으세요. 막 집어 쑤셔 넣으세요. 그래, 그, 그 준비 머릿속에 집어넣고 나의 뇌는 능력이 있고 우주를 개발할 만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준비, 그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포토 리딩 했을 때에, 포토 리딩 할 때에, 포토 리딩 할 때 일어나는 결과 하는 자세 말씀드립니다. 읽을 때 더 넓게 더 깊게 됩니다. 포토 리딩을 하면은 오른쪽 뇌로 읽는 포토 리딩 하면은 더 넓어지고 더 넓어지고 더 깊어집니다. 성경에 대한 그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뜻이, 제가 여기서 말하는 뭐 단어, 문장 이걸 요절을 많이 알아진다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뜻이, 하나님 주신 그 의지가 더 넓어져 깊어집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곳까지 통달하시니라, 그렇게 되거든요. 로마서 나오죠. 더 넓어지고 깊어지는 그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포토 리딩 읽기죠. 그리고 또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읽었어요. 그림이라고. 뭐 그림책 보는 데는 신경 별로 안 씁니다. 그냥 막 넘기죠. 글씨 하나도 없는 그림책입니다. 그냥 신경 안 쓰고 막 페이지만 넘기는 것이 우리가 그림책, 사진, 사진 볼 때 뭐 신경 씁니까? 그냥 쑥쑥쑥 와 같은 똑같은 원리가 포토 리딩 읽기입니다. 그리고 또 읽기 할 때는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을 쓰지 마시고 아까 그림으로 넘기는 거 신경 안 쓰죠. 막 보니까 어 그렇구나. 이건 산이고 이건 강이고 바다고 사람이고 와 같이 영감을 얻으려면 영감을 얻으려면 생각부터 멈춰라.
성령에 의해서 기록된 성경은 영감으로 기록된 것인데 그 영감은 하나님의 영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기록된 성경의 그 영을 내가 얻으려고 하면은, 얻으려고 하면은 내, 내 생각입니다. 내 생각을 멈추십시오. 여기 다 이 내 생각 때문에 사람들이 하다가 다 중단합니다. 어떤 사람은 삼 일 해보고 어떤 사람은 한 달하고 어떤 사람은 오 개월 하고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바로 내 생각이 너무 많기 때문에 내 생각이 거의 없어져야 하나님의 영감으로 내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깊고 넓게 이해가 되고 깨달아지고 해석되어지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부터 멈춰라. 그림으로 생각, 그림을, 그림으로 생각하십시오. 아니, 글씨가 뭐, 뭐, 어떻고, 어떻고, 또 뭐 제목이 어떻고, 그렇게 생각하면 역시 그 내 생각이거든요. 그림으로, 그림 보는 데는 생각 없이 막 넘겨도, 그렇게 성경을 펴지는 마음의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림으로 생각하면요, 좁은 마음이 넓은 마음이 생각이 굉장히 광활해지거든요. 하늘 볼 때에 하나의 구름 한 점 보면은 생각이 좁아져요. 그러나 넓이가 서쪽에서 동쪽까지 쫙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넓어집니다. 그림으로 성경을 보면은 마음의 또 생각의 공간이 확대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이 일이라면 그 확대된 생각이 열, 열 배까지 가까이 넓어지는 것이 포토 리딩 성경 읽기입니다. 벗어나요. 무엇을 벗어납니까? 물질의 공간에 내가 제한된 충청남도 천안시 성거읍 세유빌라에 있는 요 좁은 공간에서 생각을 벗어나. 물질 공간에서 벗어나라. 내가 요 자리에만 있는 사람, 내가 여기만 있을 그런 인물이 아니다. 자부심을 갖고 나는 여기 좁은 공간에, 아, 좁은 협소한 사무실에, 좁은 협소한 공장 안에 그 생각에서 확 벗어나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서 좁은 공간에 있지 않고 빛의 공간으로, 우주가 전부 다 빛입니다. 성경이 전부 다 빛입니다. 우주 공간의 빛의 공간으로 포토 리딩이 하실 때에 나는 좁은 곳에 이 산골짜기에 살 사람 아니다. 저 넓은 곳으로 살 그런 사람 있지요. 어릴 때에 좁은 두배산골 계곡에 있다가 어쩌다가 아, 언덕에 올라가 보니 넓은 곳에 면다리 읍단위가 보이는 거야. 사람들이 많이, 집도 많이 보이는.
그 아이가 생각이 뭐냐? 나는 여기 살 인물이 아니다. 언젠가 이 산을 넘어서 저 넓은 곳에 난 살 것이다. 그래서 많은 어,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고 출세한 사람 이야기가 가끔 듣습니다. 그런 생각입니다. 내가 좁은 공간에, 물질의 공간에 있지 않고 빛의 공간으로. 그러면 이 사람들이 두메산골 언덕에 골짜기에 살 때는 못 봅니다. 자동차도 못 보고 뭐 이 비행기는 보지만 다른 거 다 못 봅니다. 못 보기 때문에 그 넘어오니 자기가 생각했던 문제가 풀리는 거라. 아, 이렇게 하는 거 되는구나. 거기서는 도저히 상상도 생각도 못하는 것이 이거를 쉽게 쉽게 그렇게 풀어지는, 문제가 풀어지는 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안 되는 것이 풀어지는 게 포토 리딩입니다. 역시 벗어나나 풀어, 풀어놓아요. 내 생각을 요, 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요, 요 대목이. 내 생각을 풀어 어디에? 무한한 공간에. 언덕 너머에 두메산골에 살던 사람이 언덕에서 와서 넓은 들판을 보았습니다. 읍내를 보았습니다. 도시를 보았습니다. 생각을 이제 여기서 맨날 나무 지게를 지고 뭐 나무 해오고 뭐 하는 거, 그 생각이 완전히 벗어났어요. 나는 소를 키우고 농사 짓는 거 그거밖에 몰랐는데 이젠 언덕에 올라보니 넓은 도시가 딱 보이니 저기는 할 일이 엄청 많구나. 그것을 보아야 됩니다. 풀어놓으세요. 내 생각을 환한 공간에, 넓은 공간, 내 생각을 풀어놓으시고, 나는 그래야 단어가 뭡니까? 요 세 개, 요거, 요겁니다. 요거. 내가 문장을 안 쓰고 이래 그렸는데, 내 생각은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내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내 생각을 무한한 지역에 풀어놓는다. 여기 공간은 우주까지입니다. 그것을 계속 반복, 계속 반복. Photo reading 하실 때에 천국까지 다 포함했어요. 하나님의 세계, 하나님 만드신 천지 만물의 모든 우주 공간에 내 생각을 풀어놓았어요. 요한복음만 국한되지 말고, 마태복음만 국한되지 마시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저 새 예루살렘까지 전부 내 생각을 다 풀어놓았어요. 요한계시록 읽으면 실제로 내가 어디가 있느냐? 새 예루살렘에 들어갔다고 생각, 생각을 거기까지 풀어놓았어요. 묶어놓지 마시고, 나는 안 돼, 나는 못해, 나는 할 수 없다. 할, 그 생각에서 완전히 풀어놓으시고 모든 것이 내게는 다 가능하다. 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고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나는 고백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 것이 내 것이다. 이래 풀어놓으시고, 그렇게 말부터 생각부터 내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다시요. 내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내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성경을 전체를 보고 내 생각을 이 성경 전체에 내 풀어놓는다. 무한히 반복. 포토리딩 할 때 그것을 계속 머릿속에 되뇌이시면서 생명비 사랑할 때 그 속에 내 생각을 풀어놓으세요. 그래 놓을 때에, 되뇌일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묶인 것이 풀어져. 묶인 것이 우리가 흔히 기도 응답하죠. 기도 응답은 말할 것도 없고 안 되는 것이 되는 거라요. 내 생각을 풀어놓았을 때에 안 되는 것이 풀어지는 시간이 오는 게 시간표가 옵니다. 불가능한 게 가능으로 되고 도저히 우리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것이 되는 그날이 오는 거라요. 그것이 포토 리딩입니다. Photo reading. 오늘 포토 리딩 좀 이색적으로 하지요. 이때까지 발표 한 번도 안 했던 것을 오늘 말씀드립니다. 이걸 경험했기 때문에 내 생각으로 절대로 계율 안 되는데 막 풀어집니다. 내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반복, 계속 반복하세요. 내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풀어놓는다. 계속 반복할 때에 실제로 묶인 것이 풀어지는 역사. 자, 물질. 우리는 물질 육체에서, 육체 물질에서 벗어나, 이게 똑같은 겁니다. 빛의 알갱이. 내가 빛의 알갱이, 빛의 알갱이가 우주를 왕래하는 겁니다. 아까 이거 똑같은 겁니다. 몸 공간에 전부 이 공간이 전부 내 것이다. 내 세상이다. 내 집이다. 내 조그마한 하나의 육체와 내 조그마한 공간, 내 가정, 아파트, 가정집이 아니고 거기서 벗어나서 빛의 공간으로 육체를 벗어나서 내가 나를 생각하세요. 내 육체를 벗어난 이후에 나는 사람이다. 내 몸에 이것이 국한돼 가지고 탁 벗어나. 바울이 육체를 벗어나서 셋째 하늘까지 올라가는 그 생각입니다. 나 육체를 벗어나서 셋째 하늘도 가보시고 새 예루살렘도 가보시고 예수님도 만나시고 하나님 공간에 들어가 보시고 우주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왜? Photo reading 할 때 photo reading은 성경 photo reading은 전부 우주가 그 안에 우주를 풀어놓은 거기 때문에 내가 곳곳에 가봅니다. 과거로 올라가서 모세도 만나보고 과거로 올라가서 뭐 이, 이, 예, 다윗도 만나보고 이삭도 만나보고 요셉도 만나보고 열두 제자도 만나보고 미래 가서는 새 예루살렘과 천년 왕국 속에도 들어가보고 이 생각을 묶인 생각에서 그런 생각을 무한한 공간에 내가 한번 여행해 보세요. 우주 여행을 해보는 것이 photo reading입니다. Photo reading 한 건 한 업그레이드 했죠. 이때까지 설명하던 photo reading하고 조금 업그레이드 더 한층 발전해 갔습니다.
제가 요거 몇 번 할 겁니다. 이거 몇 번 할 겁니다. 묶여, 묶인 곳에서 풀어나십시오. 오른쪽 우뇌와 포토 리딩을 통하여 제한된 국한된 곳에 살지 마시고 더 넓고 더 깊게 더 미래까지도 지금 이 시간에 경험하면서 성경을 포토 리딩 하다가 정말 넓은 도량이 넓고 모든 여유가 넉넉한 풍부한 신앙생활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